네, 여기가 성남 누비길의 5구간 태봉산 구간입니다. 아까 집에서 태봉산 정상 보여줬죠? 이 성남 누비길이 1구간부터 7구간까지 돼 있고, 남한산성부터 해가지고 성남 한 바퀴를 도는 코스예요. 그래서 오늘은 5구간 태봉산 길이고, 어렸을 적에 찬민이, 우리 아들 어렸을 적에 많이 왔던 산 정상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태봉산 지나서 하오고개까지, 지난번 청계산 끝 보여줬었죠? 거기까지 내려가는 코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길이 있었구나. 네, 지금 50분째 올라오고 있고요. 여기가 보바스병원 갈림길이에요. 옛날에 제가 이쪽으로 자주 왔었습니다. 보바스병원에서. 네, 거의 2km 지나서 만나네요. 아, 오늘 날씨가 엄청 덥습니다. 이제 계속 무박 산행이 남았는데, 새벽엔 춥고 낮에는 이렇게 땡볕 떠이면 이건 대책이 없는데 <laughs> 하여간 물을 많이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기가 고기 삼거리입니다. 아, 이제 태봉산 정상까지 1.2km. 여기 내려가서 태봉산 갈림길 나올 거예요, 아마.
지금 고민이 태봉산에서 내려갈까 아니면 하오고개까지 갈까, 아주 지금 갈등을 때리고 있습니다. 원래는 오늘 태봉산만 가려고 생각했는데 갑자기 또 유튜브 가기 욕심이 나서 누비길 5길을 다 완주할까. 정상에서 마음 가는 대로 가겠습니다. 여기가 샛골마을 삼거리인데 옛날에 저도 샛골마을에서 많이 왔었어요. 여기 빌라에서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근데 그 빌라에서 가기가 좀 애매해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동천역이 생겨가지고 동천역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더라고요. 차라리 이게 낫지. 하여간 이 길도 많이 왔었습니다. 혼자 여기서 조깅을 많이 했었어요. 한 2km 와가지고 태봉산 찍고 백하는 길. 네, 이제 태봉산, 여기가 둔지봉이네. 아, 이게 도장 찍는 거구나. 아하. 그러네. 언젠가 도장 찍으러 한번 와야 되겠는데. 알겠습니다. 성남 누비길 일로 가야 되는 거예요. 네, 태봉산 정상입니다. 사람 아무도 없고요. 여기서 우리 아파트가 보일 줄 알았는데 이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네. 저희 아파트는 요 근처예요. 아까 분명히 제가 집사람한테 손을 들 테니까 보라고 했는데 개뿔, 나무 때문에 하나도 안 보이겠네. 그래서 결론은 그냥 이쪽으로 내려갈래요. 오늘은 그렇게 무리하지 않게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태봉산도 거의 한 7, 8년 만에 온 것 같아요. 애기들 초등학교 때 온 것 같은데, 이사 와서. 이쪽으로 가면 이제 여기 있네. 국내동, 백현동. 맞아요. 저희 집이 백현동이니까. 일로 가면 저기 성남 외고 쪽으로 나옵니다. 네. 일로 내려가도 되는 게, 아, 일로는 그 아파트로 나올 것 같아요. 아이고, 내려가겠습니다.